나이가 들어도 호감 가는 여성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예쁘고 화려한 외모가 아니지요. 호감 가는 중년 여성의 외모 세 가지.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중년이 아름답습니다. 첫째, 잔잔한 미소입니다. 자주 웃는 얼굴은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고 함께 있고 싶다는 기분을 주죠. 사람의 미소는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을 보여줍니다. 둘째, 깔끔한 관리입니다. 과한 치장이 아니라 머리와 피부, 옷차림을 단정히 가꾸는 습관에서 세련됨이 드러납니다. 기본적인 자기관리는 결국 품위 있는 사람으로 기억되게 만들죠. 셋째, 자연스러운 표정과 눈빛입니다. 삶의 경험에서 묻어나는 여유와 따뜻한 시선은 젊음보다 깊은 매력을 풍깁니다. 삶을 이해한 듯한 여유로운 매력은 함께 있는 사람에게 안정감을 주죠. 호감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꾸준한 자기관리와 마음가짐에서 나옵니다. 진짜 호감 가는 중년 여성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고 빛나게 된다는 점 새겨두세요.